이번 영상은 골풀무 제철소 공략 영상이에요. 자, 스프레이 뿌리고 파도타기해서 출발할게요. 자, 여기 오른쪽에 힐볼 주워주고 다시 파도타기. 풀숲 가운데에 하이퍼볼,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제철소 옆에 큰 버섯, 여기로 오면 노랑 조각. 자, 이렇게 와서 쭉 가다가 자, 그 다음 여기로 와서 쭉 가면 돼요. 자, 그 다음 여기로 와서 배틀, 코일, 코일, 코일. 자, 그 다음 밑으로 가서 빨강 조각, 위로 올라간 다음 왼쪽으로 가서 리보플라빈, 그 다음 오른쪽 위로 가서 타우린, 그 다음 왼쪽으로 가서 밑으로 내려간 다음 배틀, 알통몬, 근육몬. 자, 그 다음 다시 이쪽으로 와서 쭉 가면 돼요. 그 다음 이쪽으로.
파랑 조각, 그 다음 위로 올라가서 오른쪽에 있는 초록 조각. 자, 그 다음 이쪽으로 와서 여기에 별의 조각, 그 다음 위에 가서 불꽃의 돌. 자, 그 다음 내려와서 세 갈래로 나뉘어 있는데 가장 위로 가야 돼요. 이걸 타고 온 다음 다시 뒤로 가서 암석향로, 다시 와서 배틀, 마그마. 자, 이렇게 오면 끝이에요. 화염방사. 이 아저씨가 골풀무인데 이 아저씨한테 말 걸면 별의 조각을 하나 받을 수 있어요. 이 아저씨한테 별의 조각을 주면 빨강, 파랑, 노랑, 초록 조각을 받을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골풀무 제철소 공략 영상이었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 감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빠이빠이.